루다야, 재밌었어?
빨리
아, 지금 갔다 왔는데 여기다 세워놨는데 없어졌어요. 누가 훔쳐갔어.
어디 인포메이션 어디?
저 나가서 있대, 왼쪽에. 가자.
카메라 같은 거 없나?
거기에 중요한 건 없었잖아. 그냥 물이랑
그래, 내가 지금 백팩을 갖고 왔으니 망정이 백팩에 내 거 지갑이랑 여권이랑 다 있거든. 그 스톤 컬러라서 있지도 않아, 여기. 신상이라서.
기념품이 워낙 많았잖아. 뒤져보고 가져갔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그 대놓고 가져간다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도 근데 기념품 다 가방에 걸어놓고 들어갔거든? 공연 볼 때.
가보자, 빨리.
누가 가져갔을 땐 도와주세요. 큰 소리로 말하는 거 어떠냐고.
아, 그래. <laughs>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해야 되는구나.
저기?
여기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여기잖아, 여기.
우리 거 누가 훔쳐갔어.
그래, 맞아.
남의 거 누가 훔쳐갔어.
그러게 말이야.
Excuse me, who stole my stroller? 다시 한번 갔다 올까, 내가?
같이 가.
나 너무 열받아.
우리 기분 안 좋지.
안 좋아. 우리 루다 유모차 잃어버렸어.
아니, 여태까지
큰일이야 또 아빠.
응.
뭐 가방 소매치기 이런 거 없었는데 아주 큰 걸 잃어버렸네.
그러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나는 자기가 하도 카메라 조심하고 뭐 핸드폰 조심하면서 뭐 이렇게 유난을 떠나 했는데 제대로 당했네, 오늘.
거기다가 산 것들도 많잖아, 꽤 많잖아.
그리고 루다 옷도 잃어버렸지.
그리고 내 가방도 잊어버렸어.
루다 가방도 잃어버렸지. 아, 원래 잃어버렸던데 다시 가보자.
우리 같이 타다 보자.
나는 이 파리에 대한 기억도 안 좋아졌지만 디즈니랜드 자체에 대한 기억이 너무 안 좋아졌어, 지금.
그래, 이 유모차가 아까부터 계속 서 있었다니까?
맞아.
왜 서 있지, 저게?
여기는 보통 이 공연하는 사람들이 앞에다 세운단 말이지. 근데 나는 화가 나는 건 안에 유모차를 접어서 가지고 가지 못하게 할 거면 관리를 잘해줘야지.
여기다 세워놨건데, 정확하게? 아, 얼차이가 없다, 얼차이가 없어, 진짜.
하필 딱 우리 걸 가져가냐.
왜 유모차를 가져가, 왜?
아, 어떡해.
가장 기분이 안 좋은 거는 오늘 하루 종일 디즈니에서 재밌게 놀았는데,
아, 게다가 심지어 너무 행복했잖아, 루다가 엘사를 보면서.
근데 이 나오면서 기분 확 하루가 망가지는 느낌? 그냥 프랑스 여행 자체가 망가지는 느낌이야.
우리가 단순 여행이 아니라 이게 지금 출장 겸 여행을 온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 내 민정이랑 루다는 그 유모차로 촬영이 있어요. 근데 당장 그게 없어진 거예요. 3세 이루다 씨 첫 도둑질을 당해보셨는데 소감 좀 말씀해보세요. <laughs> 인생 처음으로 자기 물건을 도둑질 당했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둘, 셋.
그래도 왔으니까 어쨌든 그냥 기분 잡친 상태로 있으면 안 되니까 원래 계획대로 불꽃놀이랑 드론쇼는 보고 갑시다.
내가
아빠 엄마가 유모차 또 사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가방이 문제야? <laughs> 그 가방 얼마 하지도 않고. 그 대신 루다야, 루다가 잃어버린 것보다 지키고 있는 걸 더 소중히 생각해. 루다 대신 코코랑 코코 빨대는 지켰잖아, 그치?
응.
잘했어.
열받아.
나도 열받아.
너무 열받아. 나 진짜 고심고심 해가지고 이 기념품들 고른 건데 각종 선물이랑 뭘 또 사.
또 사.
나 여기 돈 쓰고 싶지 않다니까.
무지개 머리.
이모 무지개 머리지? 아빠가 손가락 그렇게 하지 말라 했지. 사람 가르칠 때 어떻게 했어? 그치?
무지개 머리다.
그렇지. 이렇게 펴서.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이거 기분 나쁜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이거는 좀 뭔가 기분 덜 나쁘지? <laughs> 턱을 왜 올려? 왜? <laughs>
<laughs> 응? 응. 아빠부터 먹어보라고 해.
아빠 다른, 이게 맛이 다 달라, 루다야.
그거 루다 거야.
아니, 빵 겉에만 핥으면 뭐.
루다야, 엄마 말 잘 들어야 돼, 오늘. 엄마가 기분 안 좋아.
식으면 먹을게, 엄마. 나도 오늘 기분 안 좋아하다.
오늘 기분 왜 안 좋아?
유모차 누가 가져가.
맞아.
우리 되게 행복하게 아까 우리 거 골랐는데 기념품, 그치? 행복을 다 빼앗아갔어.
행복을 다 뺏어갔어.
그래.
그 사람은 행복 있고,
유모차를 훔쳐간 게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훔쳐갔다. 그치?
진짜 그거야.
유모차도 훔쳐갔고,
그래, 맞아.
내 가방도 훔쳐갔고, 그 사람 너무해.
너무해. 그치?
응. 그래, 가.
루다야, 엄마 아빠가 기분이 조금 안 좋거든. 루다가 엄마 아빠 기분 좋게 활짝 웃어주라. <laughs> 이런 딸이 어딨어. 눈물 날 뻔했어?
엄마 우산
엄마 감동받았어.
왜 감동 받았지?
루다가 두 손으로 엄마 손을 꼭 잡고 웃어줘서.
아빠도.
그래, 이제 기분이 나아졌어, 엄마가.
아빠도 좋아. 엄마도 좋아.
고마워, 루다야.
엄마, 아빠 좋아.
아빠, 엄마도 루다 너무 사랑해.
얘도 좋아. 꼬꼬지도 좋아.
맞아.
얘도 좋고, 엄마도 좋고, 아빠도 좋아. 비도도. 그런데 우리 한 번씩 반으로 나눠 먹을까, 이거?
어? 먹어봐, 먼저, 루다. 먹고 나서 밥 나눠 먹고 싶으면 나눠 먹어.
나 먹었다.
아, 이렇게 뭐 먹은 거야, 핥아가지고.
그런데 케첩이 없어가지고.
안에 있어. 열어봐, 안에. 열어, 케첩 있어.
케첩이네.
그래, 봐봐. 빨리 먹어. 루다가 좋아하는 케첩이야.
이렇게 떡 넣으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
응. 해봐. 넣어서 먹어봐. 괜찮아.
아니야, 안 씻었잖아.
아, 맞다, 맞다.
씻어야지.
뭐라고?
아빠도 좀 먹어라.
아. 자, 손 모았어.
우리 뭐라고 할까?
우리 가족 화이팅?
아니?
응.
그럼 뭐라고 할까?
유모차는 이자 이렇게 하자.
어?
유모차는 이자.
그래? 요단이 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유모차는 이자. 빨리 먹어.
<laughs> 부들부들하고 바닥바닥 하네요.
와, 성에 불 들어왔다.
어?
성에 불 들어왔어. 기분이 좀 풀렸어요?
루다가 손 꼭 잡아줘서 그렇게 행동할 줄 몰랐으니까.
<laughs> 나 자기 우는 줄 알았어.
울컥했어, 울컥. 응. 우리 딸만 안 잃어버리면 돼.
<laughs>
제일 중요한 게 그거지 뭐. 여권이고 뭐고 다 잃어버려도 딸만 안 잃어버리면 되지.
아빠, 나 힘들어.
힘들어요?
어,
그거 정확하게 아빠 말했지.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얘기하라고. 힘들어서 어떻게 해달라고.
힘들어요.
그리고
알아주세요.
그래, 이리 오렴. 자, 기념품 사러 가자.
응?
그게 이기는 거야.
뭐라러 가라고?
아, 네 거 말고 엄마 거.
왜 엄마 거만 다?
엄마 거 다 잃어버렸잖아.
내 것도 잊어버렸잖아.
어, 알았어. 루다 거 잃어버린 것도 사.
응?
응, 가자. 와, 이거 봐. 해적선이야. 그리고 여기 밑에는 놀이터야, 놀이터. 놀래?
어, <laughs> 코코야.
어.
그런데 너가 날 지켜줄 수 있니?
아니, 나도 무서워서 못 지켜줄 거야.
무섭지?
어.
나도 무서워.
루다 놀 거야, 안 놀 거야? 저기 가서.
나 무서운데.
안 놀 거야?
누리, 아빠는 안 무서워?
아빠는 안 무섭지?
얘랑 나랑 지켜줄 거야?
당연히 지켜주지.
그러면 뭐?
어이, 무서워. <laughs>
무서워.
아유, 그만 좀 해.
장난친 거야. <laughs> 가자. 일로 아빠 안아줄게.
문이 있어도 막아놨나 봐.
해적선 막혀있어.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 이렇게.
맞아.
다음에 갈까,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 딴 데 가서 놀고 해적선 다음에 놀자, 알지?
어.
아빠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루다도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지?
나 무서워서 그런 거야.
아, 그래?
어.
<laughs>
무서워. 공주들이야.
공주들 다 모여있네? 근데 루다가 아까 잃어버린 가방은 여기 있는데?
그치? 그런데 핑크색 공주는 없네?
그러네. 핑크색 공주가 없네, 정확하게는.
공주는 예뻐.
엘사는 없는데? 여기엔 엘사는 없잖아.
일단 빼도 돼.
엘사 빼도 된다고?
어.
너 엘사를 그렇게 좋아하더니만 안 날아.
이거 할래.
일단 더 돌아봐. 더 돌아봐.
이거 하고 싶다. 이거.
엄마한테 물어봐. 루다가 찾아, 엄마 빨리.
엄마! 없나?
한 바퀴 돌았는데 어디 갔냐?
엄마.
그러면서 눈은 계속 장난감 쳐다보고 있네.
쏘리.
계속 여기 있었어?
어?
계속 여기 있었어?
여기 있다. 아, 어디 갔었어? 아니, 뭐 안 산다고 해놓고서는 곳에 다시 골랐네?
그래도 리아 선물은 사야 될 것 같아서.
맞아, 리아 거 잃어버렸으니까.
그래도 엄마 혼자 가지 말았어야지.
왜 엄마 혼내고 있어?
어, 엄마가 혼자 가서.
그래서 루다가 혼내주고 있었어?
아니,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아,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어. 엄마, 그렇게 하지 마.
알았어.
혼자 다니지 마. 그러다 옷이 잃어버리면 어떡해.
알았어.
잘했어.
엄마. 아빠 이것 좀 봐.
이 핀이 마음에 들어?
어.
너 핀은 하지도 않고 모으기만 하잖아. 그치?
핀, 탈 거거든?
둘 중에 골라봐. 어떤 거야? 어떤 거 할 거야? 그거야? 확실해?
어, 이거면 돼. 와, 정말.
가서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해야죠.
어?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 두 개 들어주지 있니?
이거 두 개 들어달라고 아빠한테?
응, 들어줘.
아빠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이거?
그러니까 아빠 꼭 잡고 있어.
알았어.
잃어버렸다?
안 잃어버렸어.
잃어버렸다?
안 잃어버렸어.
버렸다?
야, 너가 들어. 안 들어.
안 돼.
그렇게 의심할 거면은.
아빠, 아니, 지금 할 거거든. 미안.
뭐야, 루다.
나 핑크색 속바지 지한테 사주고 싶어.
진짜?
딴, 딴.
루다야, 목소리가 점점 안 좋아진다? 물 한 잔 더 마셔.
왜?
소리 너무 많이 지르지 마. 사탕 하나 먹자, 우리 루다. 목이 너무 아플 것 같아.
나 목 아파서 사탕 사주라고 한 거야?
어, 사탕 하나 사주려고. 어떤 사탕 먹고 싶은데?
저거.
<laughs>
미리 막 이거. 턱턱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탑시다.
집에 가서 씻고 자는 거야, 알았지?
응, 루두랑 얘랑 같이 다녀.
그래요. 자, 오늘 이렇게 유모차 잃어버린 에피소드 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먹을 거야, 이거 지금?
아니?
지금 안 먹어?
어.
뭐야, 왜 샀어?
불꽃놀이 시작하면 먹을래.
그래, 알았어. 불꽃놀이 시작하는 대로 가자. 어디지? 저 뒤쪽 아닌가?
아직도 45분이나 남았다.
나 힘들도 앉아있지.
엄마 잠깐 안아줄까?
어. 엄마, 힘들.
응.
<laughs>
엄마 화장했다고.
<laughs> 미안, 미안.
<laughs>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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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딴, 빵.
너 덕분에 웃는다. 너 덕분에 웃어.
묻어?
웃는다고. 루다 덕분에 스마일 한다고.
<laughs>